오늘 소개시켜드릴 관심 종목은 곡선형 패턴이 출현한 제이티예요. 차트 분석을 하며 가장 확률이 높은 패턴은 곡선형 패턴 출현이라 말할 수 있어요. 더군다나 241선을 돌파하는 자리에 출현하였기에 그 가능성은 더 커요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 100% 정답은 없어요. 하지만 우리는 가능성에 베팅하는 거예요. 타점이 나올 때 매수, 그리고 절대 욕심은 금물이에요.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오른쪽 긴 장대양봉이 출현하며 앞으로의 움직임이 기대가 되죠. 위에 저항 매물대가 많아 한 번에 가지 못하지만 이후 조정 구간에 곡선형 패턴 출현하며 아직 살아있음을 암시해요. 바로 매수 타점을 가져가 볼 수 있어요. 약 9,500원 돌파 시 매수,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 수익 챙기는 습관 잊지 마세요. 오늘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마찬가지로 곡선형 패턴의 GRT예요. 하락 구간에서 중장기 이평선인 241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연속으로 출현하였어요. 그리고 1차 상승 시 올라탄 개미 투자자들을 떨구기 위해 조정 구간이 출현해요. 바로 완만한 곡선형 패턴을 만들며 추가 이탈 물량을 기다리는 중인데요. 이 지점에서는 상승 확률이 70% 이상이라 판단이 돼요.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면 첫 번째는 1차 상승 시 3거래일 연속 긴 장대양봉을 만든 점이며, 두 번째는 241선 부근을 돌파 시도한다는 점, 세 번째는 완만한 곡선형 패턴을 만들며 조정 구간을 만든다는 점이에요. 차주 GRT 종목 상승을 기대해 볼게요. 우리 단기 매매 전략 보고 마무리할게요.